423번 위험가중자산, 위험가중치. 자기자본 비율 산출 시 대차대조표상 자산 계정의 단순 합계를 분모로 사용할 경우 자산을 구성하는 각 exposure에 따른 리스크를 반영할 수 없는 문제가 있다. 그러므로 각 exposure 금액에 해당 위험가중치를 곱하여 합산한 금액인 위험가중자산을 분모로 사용하게 된다. 위험가중자산은 신용, 시장, 운영 리스크로 구성된다. 각 리스크별 위험가중자산을 산출하는 방식은 바젤 은행 감독위원회가 제시한 방법을 따르는 표준 방법과 은행의 자체 내부 모형을 이용하는 방법으로 구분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신용리스크 표준 방법을 사용할 경우 exposure의 거래 상대방별 위험가중치를 곱한 금액을 합산하여 위험가중자산을 산출한다. 내부 모형을 사용하는 은행의 경우 자체 추정한 차주 부도율, 부도시 손실률, 부도시 exposure 등을 사용하여 위험가중자산을 산출한다.